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수익을 전해드리는 트레이더 송입니다. 자, 오늘 리플 보겠습니다. 리플 현재 지금 622원에 위치하고 있는데, 자, 우리의 리플, 자, 리플 계속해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766원을 일단 뚫지를 못하고 이런 식으로 조정을 조금씩 맞고 있는데, 자, 리플은 호재가 있지 않으면 딱히 가기가 힘들죠. 그죠? 다른 코인들 가지도 않았는데 계속해서 이제 그때 한참 좀 알트장이 조용할 때 리플은 호재들이 계속 나와서 이런 식으로 올랐다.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어떻게 됐냐면 어제 아시다시피 이렇게 5분 만에 5%가 빠졌습니다. 네, SEC가 이제 증거가 아니라 자료가 불충분하다. 그런 피델리티나 블랙록한테 ETF 승인 자료로 충분하지 않다. 뭐 이런 악재가 좀 나오면서 5% 이상 빠졌는데, 5%란 비트가 5분 만에 5% 빠진 거면은 굉장히 분명 의도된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거대 세력이나 어떤 미국, 중국, 아니 미국의 그런 거대 전통 금융 세력들이, 전통 금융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의도해서 잡아 끌어내렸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하지 않고, 자, 이 채널 하단을 딱 맞으면서 지금 금방 또 이 채널 상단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인데, 자, 지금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골드, 오늘 골드와 SV가 또 펌핑이 나와주고 있죠. 네, 이캐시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자, 주말에는 아시다시피 조금씩 뭐 눌리는 시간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지지부진합니다. 그래서 주말에는 좀 쉬시고 좀 공부를 좀 하신 다음에 저희 영상도 보시고 공부를 하신 다음에 어떤 코인이 갈지 저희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갈지 뭐 여러 가지 관점들도 공유해 하시고 알아보시면서 물어도 보시고, 그럼 저희들이 다 답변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 캐시도 물론이고 단타식으로도 접근해서 저희들은 매일매일 수익 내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수익 실현을 해야 내 돈이지, 아니면은 그냥 가지고 있으면은 결국에는 내 수익이 아니거든요. 계속 홀딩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네, 개미들이 이제 코린이 분들이 계속 가지고 계시다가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물리게 되어 있다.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 원리로 돼 있고, 그런 아직 잘 모르시니까. 그러니까 정보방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자, 이 말입니다. 자, 어제 이런 식으로 두 번 뚫었다가 지금 여기서 30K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흐름이 괜찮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뚫는다면은 31K를 또 뚫을 겁니다. 뚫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놀겠죠. 31K에서. 그렇게 된다면 알트 미니 불장 온다. 그래서 우리의 리플도 한 개 불장이 올 것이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리플은 홀딩하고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코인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무겁다. 무거워서 잘 안 갈 겁니다. 불장이 오더라도 맨 마지막에 수이나 리플 이런 것들은 무겁습니다. 홀딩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나중에 불장의 끝에서 피날레를 장식할 만한 코인입니다. 여기 플러스 도지까지. 그죠? 네. 굉장히 인기 많은 코인들은 이렇게, 자, 원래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괜히 그런 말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하지만 먹을 때 크게 먹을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홀딩 하시는 분들도, 리플 홀딩 하시는 분들도 다 그래서 홀딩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앞으로 방향성을 좀 얘기를 해드리자면, 자, 7월 중순에 15일에서 20일쯤에 아마 약식 판결이 나올 겁니다. 네, 두 달 주기로 나오거든요. 5월 달에도 있었고, 그죠? 자, 두 달 주기로 나오는데, 자, 이때 7월 15일에서 20일 이 중간 지점쯤에, 7월 중순쯤에 이제 비트가 좀 괜찮고 오늘 알트 불장들이 계속 온다 싶으면 약식 판결문이 아마 공개를 할 겁니다. 약식 판결문을 분명 좋게 날 거기 때문에, 리플한테 유리하게 판결이 날 거기 때문에 이것을 공개를 할 겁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네, 리플 CEO가 공개를 하면은 이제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겠죠. 네, 그 그림이 조금 예상이 되고, 자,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 리플은 조금 흐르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다시금 602원까지, 600원 라인까지 또 여기를 찍었죠. 그죠? 한번 찍었습니다. 자, 지금 또 찍으러 내려오고 있는데, 여기 왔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대가리를 돌려 세운다. 거래량이 조금 터진다. 그때 이제 매수하시는 겁니다. 네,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자, 만약에 여기가 뚫렸다면 어디까지 오겠어요? 562원. 딱 이까지 찍겠죠. 여기까지. 찍을 때 여기서 강력하게 홀딩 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여기서 사 모으시면 됩니다. 이 밑으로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네, 여기서 사 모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자, 여기보다는 여기서 사 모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냥 그대로 이제 다시 또 돌파를 한다면, 이런 식으로 돌려 세운다면은 그냥 그대로 그냥 가져가시는 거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은 뭐 그래도 장기적으로 보면은 정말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네, 전 세계적으로 다 깔려 있잖아요. CBDC를 구축하려고 계속해서 홍콩에서도 개발 중이고 여러 나라에서도 지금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은 뭐 두말할 필요 없는 좋은 코인이죠. 좋은 코인이지만 아직까지 그 명성에 비해 이 시세가 조금 아쉽다. 네, 이런 거지만 리플은 뭐 5,000원까지도 갔던 코인이잖아요. 그죠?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갔지만 리플은 그렇다면 리플은 5,000원 이상 가는 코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만원대까지 간다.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뭐다? 리플은 그리고 미국의 전통 금융 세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제가 지난 영상 리플 올려드린 영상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리플의 세력은 일반 우리나라 세력이 아니라, 일반 그런 세력이 아니라, 기관 세력이 아니라 미국에 있는 전통 금융 세력입니다. 네, 그것을 참고하시면서, 네, 그러면은 10,000원, 리플 10,000원은 뭐 아무것도 아니겠죠. 네, 그러니까 리플, 자, 뭐 리플 종합적으로 일단 보자면 이런 식으로 지금 쌍바닥을 좀 만들어 주면은 날아갈 수 있다. 그게 7월 중순쯤이다. 딱 지금 이제 한 15일 정도 남았죠. 한 보름 정도 남았는데 어때요, 여러분들? 딱 그 시기가 이 흐름이랑 좀 맞춰지지 않나요? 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희망 회로를 한번 돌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더 이상 여기서 빠질 이유가 없거든요. 비트가 하나 하락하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단 좀 리플은 지켜보면서 뭐 나 흐름은 그렇게 나쁘진 않으니까, 뭐 안 간다고 해서 안 좋은 코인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잡코인들이 오른다고 해서 뭐 배 아파할 필요도 없고, 그거는 뭐 저희 정보방에 들어오시면은 얼마든지 수익을 매일매일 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겠고, 자, 숫자 1번 누르시고 정보방 들어오세요. 매일매일 수익 내드리고 있고, 이런 장에서 5% 먹을 거 10% 먹어야죠. 그리고 선물로도 레버리지 이용해서 100%, 200%짜리 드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언제까지 5%만